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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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간다! 나는 고양이다. 고양이. 고양이 왜 이렇게 멀어? 미친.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지금 날 누구를 막을 수 없어. 왜 안 나와 또? 나와, 나에게. 그렇지. 개오래 나오네, 나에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개자식아! 미친, 이거 어떻게 해? <laughs> 잠깐만. 아니, 죽음을 택해. 아, 이거 저 약간 시간차를 두고 잡아야겠구만. 아, 진짜를 찾아야 데미지고 분신 때리면 세 대야? 아니, 그럼 뭐야? 미친 게임. 진짜인지 분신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뭔 소린지 약간 알 것 같아. 빨갛게 빛나는 게 진짜라고? 아, 한번 내가 그 차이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빨갛게 빛나는 거? 얘가 진짜잖아. 방금 보여준 거. 얘랑 얘잖아. 아, 여기 빨간 빛이랑 하얀, 이 새. 아, 이거네. 빨간 빛이네. 공격해봐. 공격해봐. 너구나, 이 자식아. 공격해봐, 이 자식아. 어떤 자식이야. 일단 쟤 둘 다 아니고, 아이, 개 같은 거. 맨 끝에 했는데, 아, 넌데. 나 죽여줘. 죽여줘. 죽여줘요, 야옹. 아니, 한 대밖에 못 때려. 그냥 해도 되겠다, 얘는. 굳이 공격력 높일 필요 없이. 어차피 한 방밖에 안 들어가니까. 얘는 몇 차례 공격하면 그냥 죽는 체력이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얘는?
아, 이런 미친. 쉬바 진짜. 아, 제일 낮게 나는 앤가? 약간 일리가 있는데 방금도 진짜가 더 낮게 날고 있었는데. 님들 약간 천재각? 게임 천재각? 연타 한 번만 시도해달라고? 아, 얘는 어차피 체력이 없다니까? 있나? 한번 해볼게. 이 새끼다, 이 새끼. 아, 되네? 아, 지송님들 됩니다. 네. 아, 그럼 데미지 좀 올릴 걸 그랬다. 그냥 해. 니다. 아, 미친 망했다, 씨발. <laughs> 아, 이 개같네, 진짜. 죽음을 택하는 멋진 모습. 아, 얘도 체력 있어? 오케이, 그러면 작업하고 하자. 한 대라도 맞으면 난 죽은 목숨이다. 얘 노히트 할 필요 없어, 님들? 그런 건 빨리 좀 말해달라. 잘란 말이야. 더 낮게 나는 너다, 이 자식아. 너, 너, 너. 더 낮게 나는 애, 더 낮게 나는 애. 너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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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 낮게 나는 애. 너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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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 낮게 나는 애, 더 낮게 나는 애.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너다, 너, 너, 너. 빛 나는 너다, 너, 너. 너지, 이 새끼. 너, 이 새끼야. 오케이. 아, 뭐야, 얘 아무것도 없잖아. 나 노히트 왜 했냐? 하, 뭘 게임이 이런 맛이지, 원래. 시계꽃 딱 차고. 무거운 화살. 빠른 화살. 너!
미친. 미친! <laughs> 왜 이렇게 세? 잠깐만. 미친! 죽었잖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왜냐면은, 어차피 쟤는 노히트 해도, 노히트 하나마나 상관없는 애라서 그냥 바로 잡으면 됩니다. 그 화살도 이거 미리 끼고 가자. 필요 없는 애였어. 여기 있었냐, 이 자식아. 여기까지. 응? 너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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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야, 너, 너, 너. 다 알아. 누굴까? 쟤네, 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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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누굴까? 얘네, 얘, 얘, 너, 너, 너. 이 자식아. 얘인가? 뭐 그냥 대충 해도 때려 맞추면 맞춰지네. 아, 확실히 댐증을 하는 게 확실히 세구나. 댐증하니까 진짜 데미지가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 오케이.
밥이나 처먹어!
보상 심리를 채워드리기 위해 천사노이트 클리어 보상입니다.
아, 경호님, 이런 식으로 저를, 케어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경호님 덕에 제가 힘내서 개같은 가시 밟어, 가시! 오케이. 야, 나 여기서 죽었잖아? 야, 왜 이렇게 불안한 맵밖에 없냐? 죽었잖아? 그럼 나 진짜 힘들었다. 이 게임 껐을지도 몰라. 아, 미친, 잠깐만. 피해주고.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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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세이브가 나올 때가 됐죠. 그럼요. 자, 어디 보자. 이제 찐보스 냄새? 찐보스 냄새 난다. 찐보 냄새, 찐보네, 찐보네. 찐보네 나. 뭐야. 리얼이다, 리얼이다. 이거는 노히트로 잡아야겠지? 피 묻은 손수건까지 쓸 필요 없다. 야, 미친, 그냥 개센데? 아, 미친, 맞았어. 잠깐만. 죽여봐. 오케이, 간다. 이거는 그 초롱꽃만 먹고 해야 되겠다. 초롱꽃. 아, 얘 막보스야? 벌써 막보스야?
힘냉.
백육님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그냥 잡으면 되겠네. 노히트로 안 해도 되겠네? <laughs> 댐지바 미쳤다 진짜. <laughs> 와, 댐지바 진짜 지린다. <laughs> 미친. 얘가 여왕이네. 그러고 보니까 이름이. 이거 어떻게 피하냐?
밥이나 처먹어!
2단!
노히트 보상 청자의 등골.
노히트 보상 천자의 등골? 나 벌써 히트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노히트로 다시 해야 돼? 그래야 돼? 님들 솔직히 힘들지? 더 이상 보기 힘들잖아. 그만하자. 그냥 깨자. 이렇게 쉬운데. 이렇게 쉬운데. 굳이 자체 하드 모드 할 필요가. 이런 거 그냥 피해주고. 이 정도 잘했으면 됐잖아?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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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이 자식아. <laughs> 3단 변신 해봐. 막보스의. 3단 변신 안 하네? 왜 도망가? 아니! 아! 아!
룸마을에서 온 대여사제 카오는 저주를 봉인하는 임무에 실패했다. 뭐냐? 설마 노히트로 깨야지 진엔딩 나오고 뭐 이런 건가? 설마? 살아있는 자들의 세계는 죽은 자들의 영혼에 오염되어 전세계에 절망이 퍼져나갔다. 아, 이러고 끝이야? 아, 이거 진엔딩 아니네. 이런 개같은. 어쩐지 이상했어. 그 약간 그 백발 은발미소녀 못 구하는 것부터 약간 엔딩 틀어졌나 약간 이 느낌 난 들었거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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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예, 짭엔딩 봤고요. 내일 진엔딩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내일은 진엔딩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죠. 아, 내일 방송 없구나. 맞다. 내일 스케줄 있지. 모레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레 봐요. 안녕, 여러분. 내일 현피 방송은 안 하고 내일 현피 촬영합니다. 촬영해서 그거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이지. 오늘 방송이 없는 거지. 이제 내일 방송이 있는 거고 정확히는. 네, 이제 12시 지났으니까. 수요일날 봐요, 여러분. 안녕.
아, 아, 로복.